엄마 미스미와 함께 살아온 슈에이는 살인까지 저지르며 망가지게 되는데, 자녀 슈에이와 후유카가 제대로 학업을 이어가지 못한 채 극심한 빈곤과 굶주림, 추위에 떨며 노숙 생활을 한 것은 물론 첫째 슈에이는 조부모 살인까지 저질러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 여기서 학업을 이어가지 못한 것은 슈에이가 꿈이 없다 한 것처럼 사회생활과 학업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배우지 못해 꿈을 잃어갔다는 비유이며, 노숙과 감옥은 편히 쉴 수 있는 안식처 없이 자유가 없는 절망에 놓였던 비유로 미스미의 미래인 아이들이 병들어갔다는 의미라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국가에서 나오는 보육수당, 전 남편에게 위자료로 받아온 생활비, 가족들에게서 빌린 돈 모두 도박으로 날리고 여러 남성과 만나 방탕한 삶을 살게 되면서 아이들은 어미의 방임 속에 학업을 이어가지 못한 채 수도와 전기가 끊긴 집에 머물다 거리를 떠돌며 노숙을 해왔던 것. 또 성장한 슈에이가 자리를 잡을만 하면 돈만 찾았던 어미의 강요로 여러 범죄를 저지르다 조부모의 유산을 노린 살인까지 저질러 감옥에 가게 되었다는 것. 이는 돈만 밝힌 미스미의 욕망이 자신과 미래의 아이들을 타락시켜갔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다시 말해 미스미는 아이들을 버리지 않고 품 안에 데리고 있던 것. 이를 어미의 사랑이라 이야기했으나 이는 사랑이 아닌 아이들을 이용해 돈을 취해온 욕망이었던 것이며, 아이들을 가리켜 내 분신이다 한 것처럼 아이들을 하나의 인격체가 아닌 소유물로 여겨왔다 볼 수 있다. 더불어 미스미가 남성에게 의존해왔고 자녀에게 집착해온 것은 내면이 공허했다는 의미로 미스미는 사랑에 대해 알지 못했다 볼 수 있는데, 과연 이 사랑은 무엇이었을까? 어린 시절 함께하자던 아빠의 제안을 거부한 채 자신을 학대해온 엄마 곁에 머물렀던 것은 물론 사회복지사의 도움으로 학업을 이어가며 꿈을 꾸게 되었을 때도 엄마의 제안으로 그 꿈을 포기하게 되었고, 엄마의 뜻에 따라 조부모까지 살해한 후에는 모든 죄를 홀로 짊어지게 되었다는 것. 이런 슈에이의 선택은 못나서가 아니라 자신마저 곁을 떠나면 엄마 곁엔 아무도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자신을 희생해왔던 것으로 어미가 알지 못해 실천하지 못했던 사랑을 아들 슈에이가 보여왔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엔딩에서 부모의 유산으로 얻은 집이 텅 비어있던 것은 그 돈이 전부라 여긴 것과 달리 미스미의 내면은 자녀를 모두 잃어 공허했던 비유이며, 복지사 아야가 들려준 슈에이의 소식에 미스미가 반응을 보인 것. 이는 아들을 통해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되면서 처음으로 아들을 위해 나서 어미다움을 찾을 것이란 복선이라 볼 수 있다. 미스미의 내면이 왜 공허했는지 이 본질에 대한 접근이 없어 아쉬웠으며, 사랑의 의미를 알지 못했던 부모의 변화와 함께 자녀의 변화를 그린 스타트업, 캡틴 판타스틱, 투 더 본과 비교해볼 수 있다.